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한화오션 살펴보실 거고, 한화오션은 제가 칠월 삼십일 날에 매수하라고 최초로 언급을 드리고 나서 그 다음에 뭐 추가 상승이 또 나왔었는데, 사실 칠월달 부분에서 계속 매수하라고 말씀드렸다라는 것은 뭐 이슈가 있었기 때문이죠. 그리고 최근 들어서 눌림이 발생했을 때 절대 쫄지 말고 추가 매수하라고 강조드렸던 이유도 있습니다. 왜냐면 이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 세력성 종목으로 움직이는 종목이다 설명을 드렸고, 이러한 종목들은 패턴도 있고요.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이 세력 스케줄이에요. 세력들의 스케줄을 아는 사람들이 돈을 번다. 이 일정이 끝나기 전까지는 사실 잘 붙들고만 있으면 계속해서 상승이 나옵니다. 그리고 일정이 끝나면 개인들이 손쓸 틈 없는 급락이 나오기 때문에 이 시기만 잘 피하면 되고요. 지금 중요한 것은 단순히 이 종목이 좋냐 안 좋냐가 아니고 이 세력들이 일정이 잡혀 있는지, 그 일정 동안 주가를 실제로 끌어올릴 수 있는 강력한 재료가 있는지가 중요한데, 제가 재료 설명을 드릴 때 항상 말씀드리는 부분들, 엘엔지 해양 플랜트 발주 회복되고 환율 선가 동반 상승이라 영업이익 개선되고 수주잔고 사상 최고 수준, 삼, 사 년까지 문제없다. 여기서 더해서 상반기 글로벌 엘엔지 발주 집중 시기인데, 이 연말이나 상반기는 사실 대형 수주가 많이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기대감, 그리고 아이엠오의 환경 규제 덕분에 어, 지금 친환경 선박 만들 수 있는 기업들이 강점을 갖고 있는데 한화오션도 여기에 해당이 되고, 뿐만 아니라 군수장비까지 만들지 않습니까? 모멘텀 자체는 굉장히 훌륭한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여기서의 핵심은 뭐냐면 결국에는 다양한 조선주들이 올라갔던 시기를 보셔야 돼요. 이 칠월 삼십일 날 미국에서 조선 투자 검토 소식이 있는 다음에 삼성중공업 두 배 올라갔고 에이치제이중공업 사백 퍼센트 올랐고, 떨어졌던 게 언제냐면 관세협상 타결되면서 이백십조라는 조선주에 엄청나게 큰 돈이 들어온다라는 소식이 있었는데 엄청난 호재예요. 오조나 십조만 돼도 테마가 형성이 되는데 이백십조는 말 끝난 거거든요. 근데 이 시기에 맞춰서 뉴스기사 터지자마자 급락을 시켰다. 왜냐면 아홉 시 뉴스에 보도될 정도로 아, 굉장히 큰 뉴스가 터졌기 때문에 세력들 입장에서는 개인 투자자들을 꼬이게 하고 싶지 않았던 겁니다. 너네들 관심을 꺼줘. 어, 너네들은 살 필요 없어. 이런 상황이었고, 삼성중공업뿐만 아니라 에이치제이중공업도 이래서 하락이 나온 거고, 그리고 한화오션도 이 시기 때 시월 삼십일부터 기가 막히게 떨어졌죠. 이 이백십조 투자 소식이 있고 나서. 그래서 지금은 눌리면서 팔 사람들 다 팔았고요. 그래서 제가 일월 달을 기점으로 상승이 나올 것이다 말씀을 드린 거예요. 이 개월 정도는 좀 털어줘야 되거든요, 보통. 그래서 지금 상승을 통해서 전고점 돌파하고 추가 상승이 나올 건데, 여기서의 핵심은 결국에 세력들이 주도하다 보니까 세력들 물량에 근거해서 목표가를 설정을 해야 됩니다. 목표가 어떻게 설정을 하냐, 제가 검색식을 만들었죠. 검색식 사용하는 방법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목표가 한번 같이 알아볼 건데요.
여기서 잠깐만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누구나 사용할 수 있고 편하게 매매할 수 있는 목표가 검색기를 제가 무료로 제공을 드리고 있는데, 한두 달 정도 사용을 해보시고 실제 뭐 적나라한 후기를 말씀을 해주시면 됩니다. 뭐 부족한 점이 있었으면 말씀을 주시고, 뭐 굉장히 큰 수익이 났다 하시면은 말 그대로 그 후기를 조금 주셨으면 좋겠는데, 제가 일단은 무료로 제공을 계속해서 드리고 있어요. 제가 생각하는 인원이라는 게 있습니다. 아, 제가 이렇게 검색기를 만들어 놓은 것 굉장히 지금 적중률이 좋기 때문에 아, 여러분들이 테스트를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고, 그동안에 제가 영상을 통해서 강조드렸던 종목들 모두 목표가 검색기를 이용해서 매수가를 측정을 드렸죠. 그리고 지금 목표가가 정확하게 들어맞고 있고, 파란색 표시된 것은 목표가 성공했던 종목들, 빨간색은 아직 목표가 도달을 하지 않아서 끌고 가는 종목입니다. 뭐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백일 퍼센트. 그렇지만 목표가 검색기에 더 높은 목표가가 있는 종목들은 계속해서 홀딩을 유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제가 이 검색기를 드릴 테니까 한두 달 정도 사용해 보시고 만약에 정말 마음에 든다 하시면 그때 후기만 좀 써주시면 돼요. 근데 중요한 것은 엄청나게 쓰기 편합니다. 예를 들어서 어떻게 쓰는지 좀 알려드릴 건데, 제가 삼성중공업을 여러분들께 강조드렸던 유월, 칠월 달에 강조를 드렸었죠. 이때 당시에 눌림목 구간에서 매수하라고 강조드렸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검색기를 이용했던 거예요. 지금 보시면은 검색기 사용 방법을 좀 아셔야 되는데, 일단 종목명 쓰는 구간이 있을 겁니다. 여기에다가 삼성중공업 종목명을 적어주셔야 되고, 뭐 지금 종목이 무조건 다 있는 것은 아닌데 시총 천억이 넘어가는 종목들은 대부분 제가 포함을 시켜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성중공업 종목명 적어 놓으시고, 그 다음 전고점 가격 기입이라고 써있죠. 이때 당시에 전고점을 보시면 아, 요 가격 라인입니다. 만 팔천 원 라인대 정도 되죠. 이 만 팔천 원을 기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만 팔천 원을 기입을 하게 되면은 이제 매수 가능 가격이 나와요. 만 육천 원, 목표가 삼만 천 원. 매수 가능 가격까지 떨어졌을 때 매수하시면 됩니다. 만 육천 원까지 눌림 이후에 거의 최저점을 측정을 해주거든요. 세력들 입장에서 더 이상 밀리면 안 되는 구간이 우리 최저점 매수 가능 구간으로 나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만 칠천 원 매수해도 되고 만 팔천 원 매수해도 상관은 없어요. 분할 매수로 접근만 한다면 목표가까지 끌고 가시면 됩니다. 근데 목표가 검색기에는 목표가가 삼만 천 원으로 나왔습니다. 삼만 천 원 나왔다라는 것은 삼만 천 원 구간 오면 매도를 해야겠죠. 물론 조금 더 상승이 나오긴 했지만 비교적 고점까지 올라왔죠. 그 이후로 눌림이 발생했습니다. 그럼 지금은 언제 매수해야 돼요 하시는 분들 있을 수 있어요. 자, 그렇다면 지금 구간에서 어디까지 목표가를 끌고 가야 될지 보려면 최근에 전고점인 삼만 삼천사백오십 원 요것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종목명에 삼성중공업 적어주셔야 되고, 삼성중공업 적어주셨으면 전고점 가격에 삼만 삼천사백오십 원 기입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매수 가능 가격이 나오죠. 이만 이천오백오십 원 최저가라고 말씀드렸어요. 이 구간을 한번 선을 그어보면 이만 이천오백 원 정도 되니까 과거 이제 뚫지 못했던 전고점 라인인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자리는 제가 늘상 말씀드리지만 차트적으로 보더라도 저항작용을 했던 부분이기 때문에 눌림이 발생했을 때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구간 말씀드렸어요. 그러면 이제 세력들 평단을 추적해서 목표가가 나온 것을 보면 오만 팔천구백오십 원이 나오게 되죠. 이렇게 사용하시면 돼요. 아, 물론 삼성중공업뿐만 아니라 최근에 제가 또 사라고 해서 큰 수익을 드렸던 유튜브에 영상 찍었던 종목인 한화시스템이라는 종목도 있죠. 한화시스템도 한번 살펴볼 건데, 자, 그렇다면 한화시스템 제가 언제 매수를 드렸냐면 이 삼월달, 사월달 부분에서 계속 강조를 드렸어요. 이때 당시에도 검색기를 이용해서 가격이 나왔는데, 이때 당시에 요날 눌린 것을 보고 제가 요때죠. 삼만 천 원, 이천 원 구간 계속 사라고 말씀을 드렸을 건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마찬가지로 전고점이 한 사만 이천 원 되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마찬가지로 종목명에 한화시스템을 적어주시고 전고점이 사만 이천 원 부근 됐었죠. 사만 이천 원 기입을 하시면 매수 가능 가격이 삼만 천백 원이 나와요. 목표가 육만 칠천오백 원. 매수 가능 가격 삼만 천백 원 나왔었는데 삼만 천백 원 근처까지 떨어졌죠. 그 다음에 기가 막히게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물론 제 목표가, 목표가였던 육만 칠천오백 원보다 조금 더 올랐어요. 칠만 구백 원까지 오르고 눌림이 발생했는데 육만 칠천오백 원 정도면 거의 최고점이에요. 선을 그어보면 요 라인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비교적 최저점 그리고 최고점에 매도를 할 수 있는 적중률이 굉장히 높은 검색 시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필요하신 분들은 무료로 받아가시고, 지금 계속해서 적중드리고 있는 종목들 역시 검색기로 나오는 것이니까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제가 무료로 드리고 있어요. 내가 만약에 구독만 하고 있다 하시면 누구나 지금 무료로 받아가실 수 있다. 다만 제가 계속 드리는 건 아니고요. 몇 개월 정도 생각을 하고 있고, 그냥 뭐 막 길게는 최대 육 개월 정도? 인원이 어느 정도 찰 때까지는 배포를 드릴 거고, 어, 받아가신 분들은 한두 달 정도 사용을 해보시고 문제가 있으면 저한테 질문 주시면 돼요. 뿐만 아니라 만약에 수익이 잘 났다 하시는 분들은 뭐 수익 인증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지금은 아예 생각이 없지만 나중에 이 프로그램을 완전하게 어플 같은 것으로 개발해가지고 정말로 출시까지도 생각을 좀 하고 있는데, 이 부분 좀 도움 좀 주셨으면 좋겠고, 지금 당장은 그냥 이렇게 기입하는 방식이지만 추가적으로 추후에 업그레이드 할 거예요. 이 지금 인증 작업에 참가해 주신 분들 실제로 써보시고 그냥 본인이 느끼시고 어, 리뷰 정도 해주시는 거예요. 리뷰를 남겨주시면 되는데, 이 부분에서 많은 도움 받아가셨으면 좋겠고, 서로가 윈윈하는 아, 이런 관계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리지만 지금 작업에 참여하신 분들은 추가적으로 업그레이드 버전이 나와도 그냥 무료로 제공을 드릴 겁니다. 그래서 받아가시는 방법은 간단한데, 검색기 필요하신 분들은 공일공 칠오일삼
오이육공이 제 번호예요. 공일공 칠오일삼 오이육공이 제 번호인데 목표가라고 남겨주세요. 목표가 검색기니까 목표가 남겨주시면 검색기를 한 분 한 분 드릴 거고, 어떻게 사용하는지까지 아, 내용을 조금 더 자세하게 적어서 보내드릴 거니까 초보자분들도 그동안에 이제 목표가 설정이 힘드셨던 분들은 한번 그냥 재미로라도 이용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분명 후회하시는 일 없을 겁니다. 그리고 오늘은 추가적으로 제가 히든 종목, 아, 즉 다시 말해서 검색기에 검색된 종목들 가운데 가장 크게 목표가가 선택되는 종목들이 있어요. 목표가가 굉장히 좋은 종목들이 좀 나오고 있는데, 아, 탑쓰리 종목을 조금 말씀을 드릴까 하다가 그냥 딱 한 종목만 뽑아왔습니다. 어떤 종목인지 설명드릴 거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한번 시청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지금부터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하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결국에는 역대급 수익률을 경험하고자 하는 꿈과 희망이 있기 때문인데, 우리가 투자로 성공을 하기 위해선 결국에는 역대급으로 올라갔던 종목들의 공통점을 찾아야 답이 나온다라는 것인데, 여기 보이시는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도 단돈 팔백만 원 투자해서 십억을 벌었고, 주식시장이 하도 어렵다고 말을 하지만 엘엔에프, 다우데이타 같은 경우에도 만 프로 이상 급등이 터지면서 ten bagger를 넘어선 hundred bagger 역사를 썼었죠. 역대급 수익으로 강남 아파트를 한 채 마련하고도 노후 자금까지 큰 수익을 번 사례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다라는 것이죠. 포스코 퓨처엠 같은 경우에는 배당금까지 따지면 약 삼백구십이 배, 사백 배 가까운 수익이, 역대급 수익이 터졌었는데, 지금 보시는 종목들 모두 수백억의 시총에서부터 시작해서 수조 원의 신화를 이룬 역대급 수익률을 기록한 종목들이라는 것이죠. 여기서 중요한 것은 시장 트렌드와 그에 상응하는 기업만의 강점, 특별한 강점이 있어야만이 역대급 수익률이 나올 수 있다라는 것인데, 결국 주식의 정답을 찾으시는 분들은 하나같이 이런 말씀들을 하시죠. 그동안에 볼 수 없었던 메가급, 역대급 거래량이 터져야 되고, 두 번째 조건으로는 정부 정책 트렌드, 즉 정부 정책 장기 프로젝트에 부합이 돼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세 번째로는 기업만의 특별한 기술력이 있느냐 없느냐. 결국에 해답은 기술력에 있는데, 포스코 퓨처엠 사만 프로, 에코프로 이만 프로, 셀트리온 만 프로, 세 가지 다 공통점이 있습니다. 남다른 특별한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었고, 포스코 퓨처엠 같은 경우에는 세계 최초 단결정 하이니켈 양극재를 상용화한 기술력을 갖고 있었고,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세계 최초 항체 램시마를 개발하기도 했었죠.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세계 최초로 리튬 메탈을 구현하게 되면서 이러한 기술력을 인정받으면서 역대급 랠리가 터졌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주가의 정답은 기업의 기술력의 성패가 달려 있다라는 것인데, 오늘 여러분들께 지금 보셨던 세계 최초 재료를 가진 종목을 소개를 시켜 드릴 겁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종목은 세계 최초 땡땡땡 쓰리를 개발을 해냈습니다. 혁신기업에 선정이 됐고요. 세계 최초 상용화까지 성공하게 되면서 앞으로 에이아이 시장을 선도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과거에 제가 유진 로봇을 오천육백 원 이하에 추천도 드렸었고 네 배 이상 상승이 나왔죠. 지난 팔월에 매집했던 종목입니다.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비중을 좀 크게 드렸습니다. 구천백오십 원 이하에서 매집을 시작해서 마찬가지로 사만 원 이상까지 펌핑이 나왔고요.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이 물론 이전에도 많은 큰 수익을 드렸지만 오늘의 히든 종목이 유진로봇, 이수페타시스를 능가할 것이라고 감히 예언을 하겠습니다. 오늘의 히든 종목 같은 경우에는 에이아이 가상자산이 결합된 종목이고요. 세계 최초 땡땡 기술을 석권하고 있는 상황에서 국내뿐만 아니라 트럼프 친화 정책이 곧 발표가 될 예정입니다. 에이아이 친화 정책이 발표가 되면 폭발적인 랠리가 예상되는 종목인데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낮은 시총이고요. 자금 유입이 지금 시작이 됐습니다. 급등 시그널 나왔고 신고가가 견고하지 않기 때문에 뚫어내게 됐을 때 역대급 랠리가 터질 수 있는 조건에 부합하는 종목이라는 것이죠.
오늘의 특별한 히든 종목 받아가시는 방법 간단합니다. 공일공 칠오일삼 오이육공이 제 번호예요. 공일공 칠오일삼 오이육공 여기로 도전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히든 종목은 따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이번 기회에 여러분들 계좌를 한번 역전시키는 도전을 해보시길 바라겠고, 결국에는 도전하는 자 그리고 도전하지 않는 자 차이가 분명히 발생을 할 겁니다. 이번만큼은 히든 종목 받아가셔서 역대급 수익 함께 하셨으면 좋겠는데요. 공일공 칠오일삼 오이육공으로 도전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남프로인 제가 직접 연락드리면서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위한 최고의 전략을 말씀드릴 거니까요. 많은 기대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